안녕하세요, 아이니입니다. 오늘 저는 포르투갈의 수도 리스본에 왔습니다. 무려 한 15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한국에서 파리까지 12시간 생얼로 왔고요. 그 다음에 파리에서 다시 리스본까지 한 3시간? 2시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제가 화장을 했습니다. 영상에도 담았으니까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랑 하는 여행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구독 꼭 해주시는 거 아시죠? 자, 그럼 이제 여행을 떠나볼까요? 리스본으로 가자! 설레는 마음으로 비행기 안에서 리스본 착륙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기대된다. 짠! 내렸어요. 여기 자판기 되게 신기한 게 많은데요? 저는 지금 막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보면 제 짐을 기다리고 있어요. 이야, 너무 힘들다. <laughs> 그래도 이렇게 찾아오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 빨리 호텔 가고 싶다. 호텔로 이동 중입니다. 여기 사람들 되게 많은데 제가 예전에 한번 소매치기 당한 적이 있어서 지금 매우 떨립니다. 모든 사람을 의심하면서 다니고 있어요. <laughs> 제발 안 당하길. 뭔가 외국에 오면 모든 게 다 신기해 보이잖아요. 버스가 대단한 건 아닌데 괜히 혼자 너무 신이 나가지고 이렇게 혼자 셀카를 찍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신난 거지? 리스본에서는 관광객들을 위해서 공연을 많이 하는데요. 그 이름이 바로 파두라고 해요. 오늘 저는 파두를 예약을 해놨습니다. 여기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하는 곳인데요. 정말 많이 기대가 됩니다. 아직 파두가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유명하다고 하니까 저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따가 보러 갈게요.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엄청 깔끔하게 해놨는데요. 빨리 배고파 죽겠어. 밥 먹고 싶어요. 파두는 포르투갈의 대중가요로 음악과 시가 결합된 공연 장르라고 해요. 저는 지금 공연을 보러 왔습니다. 아이고. 포르투갈 전통 기타인 기타라, 어쿠스틱 기타, 싱어의 목소리가 한데 어우러집니다. 파두를 보려면 조금 일찍 와야 할 것 같아요. 저는 공연 딱 시작할 때 도착하는 바람에 식사를 미리 시킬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저 맨 뒷자리에 앉았어요. 자, 이제 파두 공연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
Mais outro fado triste, fado que às vezes canto para ninguém ouvir. Muito embora ninguém o me consome, baila a loucura mais louca, meu nome canto de mim para ninguém.
드디어 주문을 합니다. 근데 다 영어네. 그린 와인이 유명하다 그래서 시켰어요. 화이트 와인이랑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색깔도 초록색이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네. 맛은 스파클링 화이트 와인이랑 거의 비슷합니다. 맛있어요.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제가 주문한 요리는 일단 문어. 이거는 한국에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물고기.
너무 맛있는데? 같이 야채랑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한 번도 먹지 못했던 맛인데? 맞아.
다시 시작되는 공연. 이번에는 다른 분의 공연입니다. 파두의 특이한 점은 마이크가 없다는 점이었는데요. 힘찬 목소리만으로 이 레스토랑 전체를 장악하는 싱어가 저는 너무 대단해 보였어요.
Quem não querer beijar teu corpo erguido às marés, em ciúmes do vento que me atrai em suma.
파두는 15분 간격으로 공연이 시작되는데 그래서 그 쉬는 타이밍에 음식을 주문할 수 있어요. 저는 조금 늦었잖아요. 그래서 한 타임 공연을 먼저 듣고 주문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15분 동안 종업원들이 오지 않아서 좀 많이 당황했었어요. 여러분, 여기 가실 거면 미리 예약을 꼭 하셔야 하고요. 30분 전에 미리 가시는 걸 정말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식사를 모두 마쳤습니다. 오늘 비행시간이 너무 길었는지 너무너무 졸려요. 죽을 것 같다. <laughs> 힘들어. 빨리 가서 씻고 내일 어디 갈지 정해야겠어요. 내일 갈 곳 대충 정했는데 사진 어떻게 하면 예쁘게 찍을까 지금 예쁜 장소를 더 물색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은 또 어디 가지? 오늘 이 공연 진짜 너무 좋았어요. 제가 물론 언어를 못 알아듣지만 이게 예전에 전쟁에 있었을 때 그런 이야기를 담은 노래들이 많대요. 그래서 그 여자들이, 남자분들이 이제 외국에 가서 싸울 때 여자들이 이제 기다리면서 불렀던 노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뜻깊었던 것 같아요. 좋은 의미였고 너무너무 즐거웠습니다. 내일 또 만나요. 구독, 구독 해주세요. 팔로우, 팔로우 해주세요. 안녕.